일단 사진 하나, 썸네일 하나 가져.
표정 뭐야? <laughs> 표정 왜 그래?
어, 어 내가 더 황당해. 어.
왜?
아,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아, 내가 지금 되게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 꼬깔콘을 사와서 우리는 지금 거의 한 일 년째 이 꼬깔, 꼬깔콘, 꼬깔콘을 먹고 있는데, 내 추억의 꼬깔콘은 이렇게 손에 끼워 먹는 꼬깔콘이었잖아.
응. 응.
근데 어느 순간 일 년 전부터 이게 우리한테는 이런 꼬깔콘만 나왔단 말이야?
어, 연기 왕이네.
그래서 나 지금 <laughs> 나 지금 꼬깔콘을 먹는데 왜 친구들이 왜 꼬깔콘이 이렇게 생겼냐?
어. 응.
<laughs> 아, 나는 이런 꼬깔 <laughs> 아니 나는
아, 나 왜 이렇게 웃겨?
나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꼬깔콘을 일 년째 먹고 있는데 한국에 사는 친구들이 <laughs> 왜 이렇게 생긴 꼬깔콘을 먹고 있냐, 불량식품이냐고. <laughs> 어? 봐봐. 아니, 내 농담 하나 봐봐. 어. 야, 꼬깔콘 <laughs> 이렇게 생겼다고. 이 꼬깔콘이야. 여기서 으, 보여? <laughs> 아니, 나 이런 꼬깔콘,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아니, 어떤, 여보의 어떤 친구가, 아, 배송비 때문에 <laughs> 그런가 보다.
어? <laughs> 말을 똑바로 해요. 한국에는 진짜 이런 꼬깔콘이 없나 봐. 아, 있는데 저 친구들이 바본가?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나온 지 꽤 됐는데? 그리고 손가락으로 끼워 먹는 게 없어서 여기는.
응, 없어.
우리도 이거 사 먹고서는 황당해서
아, 이렇게 생겼다니까, 그러고? 응.
먹어봐. 안에 비어있다는 거를 증명해.
아니, 다시, 다시. 이렇게 비어있어. 삼각형인데 위에 지금 비어먹은 건데 원래 이렇게 비어있단 말이야 지금.
아니, 배송 때문에 과자가 부서질까봐 이렇게 보냈나?
몰라? 응. 아, 그래서
어디서 만들었는지 확인해봐.
롯데, 롯데. 원래 꼬깔콘이 어디 거야? 보자.
이거 진짜 롯데 거야.
원래 롯데 꼬깔콘이야? 롯데제과 맞는데? 약간 미국에서 테스트하는 건가?
근데 왜 미국에서 <laughs> 테스트를 해? 한국 사람들 놔두고 왜 미국 사람?
아니, 이 꼬깔이 아니잖아. 그럼 이제 삼각콘이지.
아, 그러네.
Triangle cone? Something?
콘이 아니지.
그래.
아, 이게 옥수수라 콘인 거야? 아니면 콘 모양, <laughs> 콘 모양이라 콘.
거야? 코로니야, 코로니야, 콘이야.
안 써졌어.
원래 이름이 옥수수 콘 모양이라 콘인가요?
이게 꼬깔이란 말 자체가 벌써 콘이잖아.
아니. 아, 어, 그러네.
콘인가 보다 그러면.
어, 그런가 보다.
Oh, I'm confused. 근데 아무튼 아 이제 다시 찍자. 삐. <laughs> 화면 전환. 삐. 미국에서 미래형 꼬깔콘이 나왔습니다. 저 이거 보세요. 잘 좀 찍어주세요. 흔들지 마시고.
미래에서 왔어요.
미래에서 나온 꼬깔콘이에요. 자, 삼각형 꼬깔콘.
여러분은 몇 년 안에 앞으로 이 꼬깔콘을 먹게 될 것입니다.
네. <laughs> 이런 꼬깔콘이 미국에 나왔어요. 아니, 미국에 나왔어요가 아니고 미국에 <laughs> 항상 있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모른다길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에이에스엠알.
삐! 아, 소리는 진짜.
좀 더 단단한 꼬깔콘 같아.
이게 월, 기존의 꼬깔콘보다는 약간 두께가 좀 더 굵어진 느낌이야.
응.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더러워. <laughs> 막 입이 더럽지 않아요?
남편한테 더럽다더니.
미안해. 삐. 다시, 다시.
됐어, 맘상했어. 아무튼 나 이걸로 구독자 이벤트 할까?
어. 어, 진짜.
구독, 구독자 만 명 찍으면 내가 천 명.
아, 만 명이 뭐야. 백 명.
백 명은 여보 그냥 코앞이야.
백 명은 가는 게 어렵지.
아니야, 천 명.
어.
구독자 천 명 되면은 천 명 된 사람한테 내가 이 꼬깔콘 보내준다.
음. 천 명째?
음. 아니, 천 명 되면 추첨해야지.
그때쯤 되면 하, 그때쯤 되면 한국에 이 꼬깔콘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백 명에.
아니야, 천 명 해야 돼. 왜 이렇게 마음이 좁아?
아니, 코앞에 있는 목표를 해야지. 너무 큰 목표를 하면은 안. 알겠어?
너는 그릇이 작구나.
어, 그래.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삐.
단풍 지기 전에 내가 백 명 찍는다. 아무튼 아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갑자기.
<laughs>
여보 방금 기안팔사 같았어.
아무튼 여러분, 삼각형 꼬깔콘을 먹고 싶으면 알래스카로 오세요. <laughs>